그러면은 누군지 몰라도 운석 먹은
잡혔다.
야무지고. 아, 맛있다, 매그야. 안드로메다부터 만들겠습니다. 지금 전장이라 여기서 죽으면
끝내버려.
아, 이건 빼야겠다.
끝났다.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캐리.
사망했습니다.
아, 이건 또 뭐야?
도망칠 생각 마.
자, 받아요. 좋아해 줄 거죠?
사망했습니다. 연쇄 처치 중입니다.
바보들인가? 아니, 방심을 왜 이리 하는 거야?
잠깐 눈 좀 감아.
잘 쓸게.
미련 갖지 마라.
아니, 이렇게 된다고 게임이 근데?
나약한 짐승인가.
<clears throat> 치명타 터져서 그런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근데 그거 치고도 딜이 좀 셌는데?
지금부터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근데 이게 좀 상대방이 좀 방심을 많이 한 것 같죠. 제가 개피 상태라서 무빙을 제가 잘 치기도 했고 공격력이 좀 세진 것 같긴 한데?
내 특기는 아니더라도 바보가 아닌 이상 나가겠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판 끝나고 꼭 랭크를 해봐야 되는 거. 아니, 근데 딜이 좀 올라간 것 같은데요, 실제로? 이게 공격력 1의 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세진 것 같긴 해요, 실제로. 뭔가 기분 탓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도망칠 생각 마라.
딜 자체는 올라간 것 같아요, 확실히. 이게 치명타 빌드라고 딜이 이 정도로 나오진 않았거든요, 전에?
나약한 짐승인가. 별로 관심은 없다.
물론 아이솔 교전이랑 이렘 교전은 상대방분들이 둘 다 방심한 게 맞긴 한데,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딜이 좀 올라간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그러니까 야동을 잘 잡는 느낌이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잡아주지.
야동을 전에 이 정도로 잘 잡진 않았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좀 지금 해보고 있는데?
아마
오, 이상하다. 야동이 완전 녹네? 약간 이런 느낌은 좀 있네요, 지금.
도망칠 생각 마라.
와드는 챙기고 알파에서 좀 싸웠나 보네.
끝났다.
생나를 먹을까 운석을 먹을까? 저는 생나를 먹겠습니다.
별로 관심은 없다.
운석 먹을까? 아니야, 생나 먹자. 저쪽 동물도 없을 것 같아. 동물도 먹을 겸.
숨기 좋아 보이는군.
사람은 안 보이고요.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백나 먹고 운석 두 개 다 털리면은 모사 운석 안 털릴 것 같기도 하거든? 모사 운석 한번 바로 뛰어볼게요.
사냥하기 아주 좋은 날이군.
위로 뛸게요. 위에는 동물들이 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위로 뜨면서 늑대 없네? 늑대 없으면 아래 멧돼지 없네?
나약한 짐승인가.
말이 왼수다. 괜히 그런 말 해가지고 다 털렸네요.
길게 머무르지 않는 게 좋겠어.
그래도 동물은 있지 않을까?
잡아주지.
이런.
짐승 냄새가 나. 쫓아가겠다. 잡힐 거다. 피할 수 없을 거야.
아, 피하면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잘 가고.
연쇄 처치 중입니다.
건방졌지, 레마. 앞에서 아이템 만드는 건.
사냥하기 아주 좋은 날이군.
오메가는 병원입니다. 병원이고
쓸만한 게 있으려나.
에타 빌드업 미리 만들어주고 포코 나오니까 포코 바로 소환해서 에타까지. 언제적 에타? 아, 운주요. 하여간 에타라고 하면은 응?
사냥하기 아주 좋은 날이군.
에타가 아니라 운주인데요 하면서 어?
밟게 될 거다.
<laughs> 아이, 내 방에선 에타다. 어? 그렇게 알아라.
신기하군. 약품을 챙겨둘까? 밟게 될 거다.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비슷하고? 사람 하나 위로 지나간 것 같긴 하거든? 와드를 최근에 깔았는데. 그리고 뺐나요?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아래 있네요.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밟게 될 거다. 잡힐 거다. 밟게 될 거다.
그러면은 그냥 바로 칠게요.
끝이. 끝이.
버니스인데요.
사냥을 시작하지. 도망쳐라.
근데 문제는 이 포코로 이제 할 게 없다는 거.
힘이 필요할 때도 있는 법이지.
<laughs> 자, 일단은 빌드업을 하긴 하겠지만 버건디가 웬만하면 갈 것 같아가지고 뭐 갈 일 없을 것 같긴 해요.
별건 아니겠지. 나약한 짐승인가.
빌드업 하긴 할게요. 가디언 슈트도 빌드업에 넣든 가야 될 것 같아 진짜.
가벼운 상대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포코가 남을 때 갈 게 없어 요즘.
연쇄 처치 중입니다.
칙칙하군.
야, 나도 교전하고 싶다.
나랑 싸우자 얘들아. 아까 고주가 곰을 못 먹은 게 좀 한이다. 고주가 곰이 정말 맛있어 보였는데.
도망쳐라.
트랩? 트랩 말고 갈 게 없긴 하죠.
트랩은 하겠지.
일단 철광석 챙기고. 철광석에 쥐덫이죠. 쥐덫도 여기 뜨는구나. 원래 떴나? 아, 원래 떴다. 맞아. 위클라인 어딘지 보이면은 그때 갈게요. 트랩이라도 만듭시다. 자, 리모트 마인 만들어주고. 옷이 배틀슈트였다면은.
사냥은 지금부터다.
그니까 그게 좀, 나도 배틀슈트 좀 마렵긴 해. 이런 판 할 때마다. 배틀슈트면은 빌드업 편하게 할 수 있잖아, 좀.
두려워할 것은 살아있는 것뿐이다.
아니, 버니스 딜 좀 올라간 거 같은데? 번화가 이쪽에 있는 거? 그러니까 번화가, 와, 이네. 내 집에 있었구나. 번화가 텔 타겠습니다. 여기 멧돼지까지만 잡고.
내 기도는 어디에도 닿지 않았다.
멧돼지 없네요. 번화가 텔?
오래 머무르고 싶진 않아.
물개랑 멧돼지는 안 보이고. CC 따옵시다. 여기 이것도 누가 소환한 흔적이.
내 특기는 아니다만
라우라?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금방
파죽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아, 예, 그거다. CC 빨리 풀리는 거.
이제 5명 남았습니다.
CC가 빨리 풀려서 못 잡았네요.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밟게 될 거다. 도망쳐라. 잡힐 거다. 날
위클 녹여주고 대환단 또 떴고. 버건디 만들고요.
오래 머무르고 싶진 않아.
버건디 끼고 풀템. 정석 치명타 세팅 풀템이죠.
수상하고
뭐야 이거 대환단 왜 버려졌어? 멧돼지한테 버리려고 했는데.
사냥을 시작하지.
좋고 좋고.
도망칠 생각 마라.
라우라 시체도 봐야 돼. 라우라 시체 털어갔네 그 사이에 다니엘이?
밟게 될 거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너 뭘 할 수 있는데.
사냥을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laughs> 안됩니다. 저 잘 큰 버니스인데요? 그 덫을 밟고 시작하면은
내가 살던 방에도 아이들이 있었지.
아무래도 이기기 힘들지. 덫을 안 밟고 시작해도 힘든데 덫을 밟고 시작하면은 지는 게 당연하죠? 이거 이기면 양심 뒤진 거죠. 고주가의 황상이랑 고주가의 황상이 있네요.
밟게 될 거다.
고주가로 가야겠네요.
사냥을 시작하지.
학교에도 한 명 있는데?
밟게 될 거다.
저는 고주가로 그냥 뛰겠습니다.
신기하군.
다른 거 안 보고 그냥 무조건 고주가.
멋진 집들이군.
일단 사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잡아주지. 열어보는 수밖에.
뭘 동적 분색이야.
도망칠 생각 마라. 잡아주지.
아, 저는 구상 같은 게이 같은 템 주문 안 합니다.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저는 무조건 여기보다 더 높은 value를 볼 거예요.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예를 들어 뭐 분홍식이나, 아이씨! 아니 대한단 9개는 좀 <laughs>
끝났군.
열받네?
떨어지는 건 아니겠지? 짐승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치감이나 만들까?
두 명만 더 잡으면 돼요.
분홍신 해가지고. 아니면은 하나 더 있어요.
밟게 될 거다. 도망쳐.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그냥 성수랑 그 운석물 먹는 거예요, 두 개. 그래도 되거든요. 아니면은 저는 분홍신이 일단 제일 좋아 보이네요, 지금 당장. 다니엘 같은 저런 게이 캐릭은 아무리 뭐가 없다 해도, 잠깐만, 치감 가주는 게 맞나 근데?
짐승 냄새가 난다.
그냥 미스릴물이나 먹을까? 미스릴물 먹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멋진 집들이군. 밟게 될 거다. 끝이야.
돈만 엄청 뜨네. 일단 모사 가서 황산까지 보고 그 다음에 생각하자.
나약한 짐승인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다니엘 4킬.
사냥을 시작하지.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다니엘 10급이라 동굴은 더 잡을 필요 없긴 한데.
두 명 남았습니다. 과연 승리를 가져가는 건 어떤 선수가 될까요?
와, 여기 근처에서 죽은 거 아닌가?
쓰였다. 밟게 될 거다.
이거 마법봉 왜 누가 안 갈았냐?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수상하군.
아이, 받은 것만 또.
별거 아니겠지?
이러면은 보조가 다시 돌아가서 주문하고 성당 가서 주문합시다. 성당 가서.
짐승 냄새가
성당 가서 주문하고, 다니엘이면은 치감이랑 미스릴물 챙기는 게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길게 머물지 않는 게 좋겠어. 나약한 짐승인가. 신기하군. 내 기도는 어디에도 닿지 않았다.
분홍신 만들어주고.
도망쳐봐.
다니엘 풀템 18숙? 굉장히 잘 컸네.
사냥은 지금부터다. 끝이다.
나도 좀 사리는 게 좋겠는걸 이거는?
끝이다. 내 기도는 어디에도 닿지 않았다.
여긴 부시가 너무 많아서 안전한 구역으로 좀 갑시다.
끝이다. 추적한다. 도망칠 생각 마라. 끝이다.
단순한 치료일 뿐이야.
도망쳐봐.
하나 미리 깔아놓고.
잡아주지.
임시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눈치 싸움이 치열해지겠죠.
있어. 잡힐 거다.
아플 텐데. 너 뭘 할 수 있는데. 캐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사기짓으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뒤로 올라간 것 같은데 버니스? 아무리 생각해도. 유하.